자, 반갑습니다. 그땐 코인만 연구해서 알려드리는 코인연구소 연구소장이에요. 자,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이월 이십육일 오후 한 시 이십팔 분 지나가고 있죠. 자, 비트가 하락하면서 수많은 알트코인들 또한 빠지고 있는 어려운 시장인데요. 자, 이번 조정장에서만큼은 지난 반감기 이후에 발생한 조정장 때처럼 같은 실수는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급등 종목이 바나 소개해드리기 전에 지금 같은 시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간 수익과 대응법 오픈하면서 영상 시작해볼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이시죠? 이월 이십육일 바로 오늘이고요. 오늘 오전 여덟 시 사십칠 분경에 바운스 토큰 무려 삼십오 퍼센트의 수익 챙겨갔습니다. 자, 이 외에도 온도 파이낸스 이십 퍼센트, 승트 십이 퍼센트, 비체인 십삼 퍼센트, 니어 프로토콜 십 퍼센트, 파워레저 팔 퍼센트, 쿼크체인 이십오 퍼센트, 헌트 팔 퍼센트, 에이다 팔 퍼센트, 알고랜드 십사 퍼센트, 하이브 십사 퍼센트 등등 이번 조정장을 대비해서 익절하며 현금화한 종목들입니다. 자, 시장 상황에 맞춰가지고 제 포트폴리오 보시는 것 또한 이렇게 초록색깔 비중, 이게 전부 다 케이알더블유 원화 비중인데 제일 많이 가지고 있죠. 이렇게 현금 비중을 늘려두었고, 자, 여러분들처럼 언젠간 오르겠지 또는 계획 없는 물타기 더 큰 손실만 유발할 뿐입니다. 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무료 정보방에 빠르게 입장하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리스크 관리, hedging, 그리고 현금화를 통해서 이번 조정장 잘 대응하고 계실 텐데요. 자, 아직 정보방 오늘 영상을 처음 보셔가지고 정보방을 못 들어오셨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 보시면은 링크를 하나 걸어두었습니다. 거기로 말 걸어주시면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무료 정보방에 입장시켜 드릴 테니까 꼭 말 걸어주시고, 자, 장담컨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번 조정장에서 살아남는 분들만 조만간 시작될 불장에서의 폭발적인 수익들 다 싹쓸이 할 테니까요. 자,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단기 급등 쏠 종목 바로 바나입니다. 자, 조정장에서도 꾸준히 상승 이어가면서 큰 수익 챙겨간 이 바운스 토큰과 같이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종목인데요. 자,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바나 일봉 차트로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바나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상장 이후에 이달 중순까지 쭉 기나긴 하락이 이어졌었는데, 그러면서 이때 지지로 작용해주던 이 이만 이천구백 원이라던가 만 이천팔백 원 이 수많은 매물대들을 이탈하면서 제일 아래쪽 매물대까지 내려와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가 막히게 팔천사백 원 받고 터치 후에 바로 반등에 올라 주었죠. 이후 여기 보이는 이 검은 색깔에서 수개월 동안 돌파하지 못했던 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는 유의미한 움직임이 바로 나와 주었습니다. 자, 하락 추세에서 이렇게 상승 추세로 전환에 성공하면서 이 이평선들 보이시죠? 이 빨간색은 오일선, 주황색 선은 이십일선, 이 단기 이평선들의 골든 크로스까지 만들어주면서 그 추세를 더욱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상승 단서들을 기반으로 일 차 저항대로 볼 수 있는 이 만 이천팔백 원 매물대까지 돌파하면서 캔들의 몸통은 이렇게 완벽하게 안착해 주었죠. 그리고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을 보더라도 이렇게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을 때 들어온 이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들 보이실 겁니다. 이 엄청난 매수세까지 유입되고 있어서 추가 상승은 이제 시간 문제라는 거죠. 자, 따라서 추세 전환에 성공하면서 주요 매물대 저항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돌파해준 이 바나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는 다음 주요 매물대인 이 이만 이천구백 원까지의 수익은 충분히 노려볼 수 있고요. 조정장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상승이 나오고 있다는 것은 시장이 조정을 마치면서 회복 국면으로 접어들게 되면 바니는 상장 당시에 고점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 매수 찬스가 되는 겁니다. 자, 지금 같은 시장에서 일반 개미들은 물리거나 손절할 때 이러한 세력들이 매집하는 종목과 대응법을 따라가기만 하더라도 여러분들의 손실은 만회하고도 남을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겁니다. 자, 정말 제 구독자분들은 위기가 곧 기회인 만큼 지난 조정장 때처럼 넋놓고 바라만 보지 마시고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이 어려운 시장 저와 함께 꼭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정보방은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돈 들어가지 않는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이거 보이실 겁니다. 언젠가는 오를 거야. 손절 없는 매매, 그리고 비중 분배 없음, 현물 집착 성향, 그리고 매매 기준과 원칙이 없음. 여기에 하나라도 해당이 되시면 꼭 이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지 여러분들의 계좌가 우상향할 수 있는지 꼭 배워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금일의 영상 이 바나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